안녕하십니까, 부부카의 이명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기아의 K8 하이브리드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이 되겠고요. 판매가는 3,940만원입니다. 최초 등록일 보시면 23년 2월이고요. 23년형 휘발유 하이브리드, 색상은 진주, 주행거리는 19,000km가 되겠습니다. 네, 흰색 바디의 K8 모습이고요. 네, 후면 모습. 네, 이건 앞좌석 고급 시트가 한눈에 보이네요. 뒷좌석 모습이고요. 네, 실내 전체의 모습, 핸들 모습이고요. 네, 미션봉, 통풍, 열선, 손딱 네, 다 있고요. 네, 메모리 시트 보이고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버튼 보이고요. 계기판 19,500km 주행거리 보이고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와 후석 통풍구, walk-in 버튼, 뒷좌석 열선 보이고 있고요. Around view와 미러링 팩 적용되어 있고요. 정품 내비, 헤드업 디스플레이, 네, 유보가 탑재가 된 하이패스 룸등, 엔진룸이고요. 휠과 타이어의 모습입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은 없음이에요. 개인차였고요. 어디 하나 교체가 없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입니다. 원동기 변속기 양호, 적정 없음, 불량이나 미세 누유 누수 전혀 없고요. 동력 전달 장치 외에 조향, 제동장치, 전기장치, 고전원 전기장치, 연료장치, 예, 보시면 all 양호죠. 예, 불량은 하나도 없습니다. 네, 성능 상태가 <clears throat> 너무나 좋은 K8 신세계 하이브리드, 네, 시그니처 등급이고요. 키로수 너무나 매력적인 19,000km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이기 때문에 거의 신차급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본 차량에 관심 있는 분께서는 저 부부카 이명균 팀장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